충분히 하지, 하지 않을까요?
아, 육십이면 가겠다.
네. 타고도 왔는데요.
어. 영적 대각성. 어. 영적 대각성을 하면 뭐가 되는 거지? 차!
차! 어, 여기는 뭐가 이렇게 바르바르 항상? 매실 냄새가 그냥.
어, 저기 버렸어, 뭘.
에?
매실을 버렸어.
그래요?
어.
버-, 버린 게 있어요?
어. 매실 술을 이렇게 버렸나봐.
그 왜 다큐멘터리 보면 동물들이 뭐 일 킬로미터에서 뭐 만든다
어. <laughs>
이해가 가. <laughs> 차!
차!
저, 저분은 오늘 순동을 한번 갔어야 되는데, 나.
그러게. 딱 코스인데. 재밌는데.
그 회사에 왜 자전거가 많지? 아까 물어본다는 거 깜빡이네.
회사에 자전거가 많대?
아니, 아까, 아까 그랬네?
타는 사람이 많나 보지.
아니, 그냥 뭐 이렇게 아무나 쓰는 뭐라 그랬던 것 같은데?
삼성 아니야, 삼성?
<laughs>
어? 그 호구조사 뭐 롱보드님이 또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삼성은 아닌 걸로. 롱보드님이 일단 매일 계속 갖고 계시니까.
어?
계속 한 자전거를 타시니까 삼성은 아닌 걸로.
어.
아, 삼성도 계열사가 여러 개가 있지.
그치.
일단 고기 먹으면서 물어보면 되죠.
어.
일로 갈까요?
가봤지, 난.
어?
가봤지요.
아니, 아니, 갈까요? <laughs>
가봤다고. 길이 없어.
없어? 아, 길이 없어요?
어. 아까 거기로 올라가면 위에서 막 지랄 발광을 하다가 <laughs> 알려줄게. 차!
야, 여기를 이렇게 아무 느낌도 없이 올라갈 때가 참.
그러니까. 근데 에코로 가니까 힘드는데?
어? 그치? <laughs> 뭐 이런 날도 있고 그런 거죠.
어.
아까 그 구리봉하고
어.
추자리하고 내려올 때 되게 천천히 내려왔잖아요.
어.
그, 그 나름대로 재밌더라고 또. <laughs> 천천히 내려오니까 평소에 안 보이던 게 자꾸 보, 그렇게 막 <laughs> 보여.
재밌다니까?
어, 어, 점프대, 어, 뭐, 뭐. 이제 슬슬 유니클로를, 어, 긴팔 입고 계셨네?
어.
슬- 슬슬 유니클로를 입어야 되는 시기가 오고 있어.
어.
다리가 끝까지 안 펴지니까 되게 불편하네.
시포스트로 올려야겠다, 그럼.
아, 올려야 되는데, 올리면 또 다 내렸을 때 걸리잖아요. 그 차라리 그냥 이쪽을 그냥 하자.
세상에. 찍고 있는 거예요? 여기를 얘기하면서 가는 거예요. 상상이 됩니까? 씨. 강남사이에 고바이를 얘기하면서 가. 그러고 보니 롱보드 형님 배터리 갈 때가 된 것 같은데.
예, 이제 갈아야 돼요.
이거 올라가서 가시죠.
예. 아, 배터리. 배터리 교체.
아, 숨은 능선을 갔어야 되는데.
차!
뒤에 차.
사장님 나이스 샷! 왜 차 색깔이 저럴 수가 있지?
어, 나 괜찮을까? 삼십팔.
예.
나 때문에 이리 온 거지?
뭐 겸사겸사.
어, 진짜.
어, 집 앞인데?
네. 여기서 바로 어디로 가요?
저 이제 이매촌 갈 거예요. 잘라 먹었어요, 지금. 예.
예.